배터리를 끼운 다음에 하시고, 그리고 연도를 측정한 다음에 오케이 눌러주시고, 그 다음 월, 어, 일월, 지금 일월이니까 오케이. 그다음 날짜 삼십일 일, 오늘 날짜가 삼십일 일입니다. 삼십일 일 하시고 오케이. 그 다음 시간, 지금 시간 두 시 오케이. 그리고 넘어가고 난 뒤에 지금 시간 오십칠 분입니다. 오케이 한 다음에 그러면 커프를 옆에 커프 모양 있는 쪽에 커프를 끼우시고, 요거는 아답터입니다. 아답터는 별도 구매입니다. 그리고 난 뒤에 측정을 하는데, 측정은 왼팔, 심장이 가까이 있기 때문에 왼팔에 하는 게 더 정확도가 높습니다. 그리고 요거 커프는 요거는 일자, 일자 되도록 이거 하시고, 그리고 접는 부위 쪽에 하시고, 그리고 손가락 두 개 들어갈 정도로 하고 난 뒤에 전원을 눌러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측정이 됩니다. 그리고 메모리, 예, 됩니다. 이게 혈압재는 측정 방법입니다.
측면에 보시면 일과 삼이 있는데 일은 한 번 측정으로 혈압이 끝나는 거고, 삼 번으로 올렸을 때는 세 번 측정 후 평균치를 화면에다가 내줍니다. 요거는 세 번 연속으로 측정되니까 한 번 하고 싶을 때는 일로 하시고 세 번 측정하셔서 평균치를 보고 싶으시면 삼을 한 후 측정하시면 됩니다. 세 번 연속 측정을 해서 평균치를 내주시, 내주는 것을 확인하겠습니다. 이는 두 번째 측정한다는 숫자입니다. 삼은 이제 세 번째 측정하는 숫자입니다.
세 번 측정한 평균 수치가 나온 거입니다.